조선시대에 만들어진 흑유자라병. 자라 모습을 닮아 자라병이라 불립니다. 이 자라병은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흑유자라병으로 야외에서 술이나 물을 담을 때 사용해 왔습니다. 병 전체를 흑유로, 즉 털로 두껍게 바르고 윗면에는 거북이 등의 모습을 연상하게 새긴 것이 특징입니다. 무늬가 새긴 곳을 깎아낸 후 흑백 대조 효과를 살려낸 것이 특징입니다. 무늬를 조형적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라의 모양으로 납작하게 만들었으므로 물이 나오는 입구를 위로 두드러지게 하여 흔들려도 물이 쉽게 흐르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조선시대의 생활습관으로서 지혜로운 부분이 접목되어 만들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라병은 중국이나 일본 등 다른 나라의 도자기에서는 발견되지 않고 한민족의 역사에만 발견되고 있습니다. 휴대성은 물론이고 예술적 아름다움까지 갖춘 자라병은 주둥이에 줄을 감아서 허리에 차거나 동물의 등에 묶어 가지고 다니게 쉽도록 했습니다. 오늘은 조선시대 자라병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